안녕하세요 여러분, Auto Verse Auto Verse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곳은 전 세계에서 출시되는 최신 자동차와 미래형 이동수단을 가장 먼저 만나보고 깊이 있는 리뷰와 세부 사양 기능까지 꼼꼼하게 살펴보는 채널입니다. 오늘은 독일 명차 브랜드 비엠더블유가 이천이십육 년에 새롭게 선보인 BMW 모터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모델은 단순한 이동수단을 넘어 럭셔리한 주거 공간과 최첨단 주행 기술을 결합한 새로운 개념의 알브이로서 자동차 생활의 미래를 제시하는 작품이라 할 수 있습니다. BMW 모터홈 이천이십육은 외관부터 강렬한 인상을 줍니다. 브랜드의 아이코닉한 kidney 그릴은 기존 에스유브이보다 더욱 크고 입체적으로 설계되어 주행 중에도 독창적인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전면부 엘이디 매트릭스 라이트는 주야간을 가리지 않고 최적의 시야를 확보해주며 주행 상황에 따라 자동으로 조절되는 스마트 라이팅 기능을 지원합니다. 측면 디자인은 공기역학을 고려한 매끈한 라인과 파노라마 윈도우가 어우러져 세련미와 실용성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거대한 차체임에도 불구하고 BMW 특유의 역동적인 실루엣을 살려 고급스러움과 스포티함을 동시에 표현했습니다. 차체는 경량 알루미늄과 카본 파이버를 혼합하여 제작되어 내구성을 유지하면서도 무게를 효과적으로 줄였습니다. 이는 주행 안정성과 연비 효율성을 높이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후면부는 대형 리어 램프와 aerodynamic 스포일러로 안정적인 주행과 동시에 강렬한 후방 이미지를 완성합니다. 모터홈 특유의 대형 슬라이딩 도어와 자동 확장형 측면 공간은 캠핑이나 장거리 여행 시 편의성을 극대화합니다. BMW 모터홈 이천이십육의 심장은 최신 하이브리드 powertrain입니다. 직렬 육 기통 터보 엔진과 고성능 전기 모터가 결합되어 최고 출력 육백오십 마력을 발휘하며 영에서 백 킬로미터 가속은 약 오 점 오 초 만에 도달합니다. 대형 모터홈임에도 불구하고 스포츠카에 가까운 가속 성능을 보여주며 고속 주행에서도 안정감을 유지합니다. 전기주행 모드에서는 최대 백오십 킬로미터까지 무공해 주행이 가능하여 친환경성과 효율성을 동시에 확보했습니다. 대용량 배터리는 급속 충전 지원으로 사십 분 만에 팔십 퍼센트 충전이 가능해 장거리 여행에도 부담이 없습니다. 구동 방식은 비엠더블유의 상징과도 같은 슬리브 사륜구동 시스템이 적용되어 노면 상태와 주행 조건에 따라 실시간으로 토크를 배분합니다. 이를 통해 눈길이나 비포장도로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또한 차세대 어댑티브 서스펜션과 전자식 스티어링 시스템은 주행 환경에 따라 최적의 세팅을 자동으로 조정해 운전자에게 항상 편안하면서도 다이내믹한 주행 경험을 제공합니다. 실내는 BMW 장인정신이 그대로 녹아든 럭셔리 리빙 공간입니다. 운전석은 디지털 콕핏과 곡선형 오엘이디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직관적이고 미래지향적인 인터페이스를 제공합니다. 최신 이드라이브 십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음성 인식과 제스처 컨트롤을 통해 손쉽게 조작할 수 있으며 무선 업데이트 기능으로 항상 최신 상태를 유지합니다.
거실 공간은 프리미엄 가죽과 원목 소재를 활용한 고급스러운 디자인으로 꾸며졌습니다. 육 인용 소파는 전동식으로 변환되어 침대로도 사용할 수 있고 중앙 테이블은 접이식으로 활용도를 높였습니다. 대형 파노라마 루프는 자연광을 최대한 끌어들여 개방감을 주며 필요시 스마트 글래스로 전환되어 사생활을 보호할 수도 있습니다. 주방에는 인덕션, 전자레인지, 대형 냉장고, 정수 시스템이 포함되어 있어 집과 다름없는 생활이 가능합니다. 침실 공간은 퀸 사이즈 베드와 전용 수납 공간이 제공되며 벽면에는 대형 오엘이디 티비가 설치되어 휴식 중에도 엔터테인먼트를 즐길 수 있습니다. 욕실은 샤워 부스와 세면대, 무수 플러싱 변기 등 최신 설비가 갖추어져 고급 호텔 수준의 편의성을 자랑합니다. 이러한 실내 구성은 비엠더블유가 단순히 이동수단을 넘어 진정한 럭셔리 라이프 스타일을 제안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안전사양 또한 최상급입니다. 차세대 driving assistant professional 시스템이 탑재되어 반자율 주행을 지원하며 고속도로와 장거리 구간에서는 운전자의 피로를 줄여줍니다. 레이더와 라이다 기반의 센서가 삼백육십 도 전방위를 감지하여 긴급 상황 시 자동 제동을 수행합니다. 차선 유지 보조, 차간 거리 유지, 교차로 충돌 방지 시스템 등이 모두 포함되어 있어 가족 여행 시에도 안심하고 주행할 수 있습니다. 또한 대형 모터홈 전용으로 개발된 긴급 회피 보조 시스템은 예상치 못한 장애물 회피에도 탁월한 능력을 발휘합니다. BMW 모터홈 이천이십육은 최신 스마트홈 연동 기술도 지원합니다. 차량 내부 시스템과 집안의 아이오티 기기를 연동하여 조명이나 냉난방을 미리 제어할 수 있으며 음성 명령으로 실내 조명, 커튼, 음악까지 간단히 조절 가능합니다. 파이브지 기반 connectivity로 원격 제어와 클라우드 데이터 관리가 가능해 디지털 노마드에게 최적의 환경을 제공합니다. 환경적인 측면에서도 비엠더블유는 많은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차량 제작 과정에서 재활용 소재와 친환경 공정을 적용하였으며 태양광 패널이 지붕에 장착되어 보조 전력을 생산합니다. 이를 통해 장시간 캠핑이나 오프그리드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전력 공급이 가능합니다. 경쟁 모델과 비교했을 때 BMW 모터홈 이천이십육은 독일 특유의 정밀한 엔지니어링과 럭셔리 브랜드의 정체성을 모두 담아낸 것이 특징입니다. 메르세데스 벤츠나 아우디의 모터홈이 편의성에 초점을 맞췄다면 비엠더블유는 드라이빙 퍼포먼스와 럭셔리한 생활 공간을 동시에 강화하여 차별화된 가치를 제시합니다. 이는 주행의 즐거움과 휴식의 편안함을 동시에 원하는 고객들에게 큰 매력을 줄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BMW 모터홈 이천이십육은 미래형 모빌리티의 정점을 보여주는 작품이라 할 수 있습니다. 고성능 하이브리드 powertrain과 슬리브 시스템이 선사하는 다이내믹한 주행 성능, 럭셔리 리빙 공간과 첨단 안전 사양, 스마트홈 연동 기능까지 완벽히 갖춘 이 차량은 단순한 이동수단을 넘어 새로운 생활 방식을 제안하는 진정한 럭셔리 모터홈입니다. 지금까지 Auto Verse Auto Verse에서 전해드린 이천이십육 BMW 모터홈 리뷰였습니다. 앞으로도 최신 자동차 소식과 깊이 있는 리뷰를 놓치고 싶지 않다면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검지손가락 오른쪽으로 원하시면 이 BMW 모터홈 스크립트를 이천오백에서 삼천 단어로 확장해드리면서 실제 장거리 주행 체험 리뷰나 캠핑 활용 사례도 추가할 수 있는데 그렇게 해드릴까요?